사람 때문에 족같음을 느껴갖고 이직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직한 회사에서도 그 족같을 확률이 매우 높아요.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저희 구독자분 중에 한 분이 이직을 하고 싶은데 다음 회사가 더 족같으면 어쩌지에 대한 고민이 있으시대요. 그래갖고 그거에 대한 이야기를 해달라고 하시는데, 저도 이직을 한 번밖에 안 해봤어요. 이 게임 업계가 보통 이직이 좀 잦은 편임에도 불구하고 일단 저는 이직을 한 번밖에 안 해봤거든요. 그리고 지금 이직을 한 회사에서도 한 7년 정도 다니고 있고요. 근데 뭐 지금 제가 7년이 넘게 회사를 다니고 있지만 이게 족같지 않은 상황이 없진 않았어요. 그래갖고 일단은 그냥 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저는 맨 처음에 그 GM이라는 직군으로 이제 게임 회사에 입사를 했어요. 그 게임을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보통 이제 커뮤니티나 뭐 이런 이벤트 같은 거를 진행을 하는 사람들을 GM이라 그래요. 커뮤니티에서 유저가 뭔가 문의를 하거나 버그가 있다고 제보를 하면은 그 문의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거나 뭐 저희 개발 부서로 이 버그에 대한 전달을 하는 뭐 그런 역할을 하는 거죠. 뭐 커뮤니티에서 이벤트도 진행을 하고, 어떻게 보면은 게임을 개발을 하는 직군은 아니에요. 게임이 이미 다 개발이 된 걸 이제 서비스를 하면서 이 서비스를 원활하게 할 수 있게끔 뭔가 도움을 주는 그런 직군이죠. 근데 마침 전 회사에서 그 또 QA라는 직군이 있어요. QA라는 직군은 이제 게임을 개발을 하고 서비스를 하기 전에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이제 품질 테스트를 하는 직군이에요. 어떻게 보면 GM보다는 조금 개발 쪽에 한 발자국 더 들어가 있죠. 근데 저는 개발에 좀 더 접근을 하기를 원했어요. 근데 마침 저한테는 좋은 기회잖아요. QA랑 팀이 합쳐졌어요. 그래갖고 팀이 합쳐지고 제가 이제 일을 할 때 제 담당 프로젝트에 또 담당 QA들이 일을 할 때 그 사람들이 어떻게 일을 하는지 좀 보고 그 사람들이 일을 할 때 도와주는 척 하면서 이제 같이 QA 업무를 좀 했어요. 그러다가 그렇게 QA 업무를 어떻게 하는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같은 걸 파악을 하고, 그 다음에 제가 이직을 QA로 했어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이직에 대한 목표가 명확했어요. 첫 번째는 이 개발 부서로 좀 더 접근을 하고 싶다. 그리고 두 번째는 뭐 당연히 돈이고요. 그래가지고 이 회사는 그 개발 부서 안에 QA팀이 있었기 때문에 첫 번째의 그 목표는 달성을 했고, 두 번째 돈 같은 경우에도 이직을 하면서 당연히 연봉이 많이 오르고 매년 연봉이 나쁘지 않게 올랐습니다. 그래갖고 두 가지의 목표는 다 달성을 했어요.
근데 자, 기본적으로 이 족같음을 회사에서 느끼는 경우는 저는 크게 두 가지라고 생각을 해요. 첫째는 당연히 사람 때문이겠죠. 둘째는 뭐 일이라고 할 수도 있고 돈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 저는 내가 받는 돈 대비의 업무량이라고 이제 가정을 할게요. 자, 이 족같은 첫 번째 이유는 사람이라고 그랬잖아요. 제가 이 앞전에 어떤 영상에서도 이야기를 했는데, 사람이 5명이 모이면은 그 중에 한두 명은 무조건 날 싫어해요. 내가 어떤 행동을 하든 상관없이 날 싫어해요. 내가 그 사람들한테 잘해주려고 하면 잘해주려고 하는 모습을 싫어하고, 내가 그 사람들을 쌩까면은 자기들을 무시한다고 싫어해. 그냥 그렇게 태어날 때부터 그렇게 정해져 있는 것 마냥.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은, 혹시라도 그 사람 때문에 족같음을 느껴갖고 이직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직한 회사에서도 그 족같은 확률이 매우 높아요. 사람 때문에. 그 회사에서도 분명히 날 싫어하는 사람이 있을 거거든. 이게 되게 어려운 얘기지만 제가 앞전에 계속 앞전에서도 했던 얘기예요. 저는 불합리한 상황에서는 싸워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에요. 내가 잘못을 했어. 그럼 당연히 내가 혼나야지. 당연합니다. 근데 본인의 이득을 위해서라든가 아니면은 내가 잘못을 하지 않았지만 본인의 잘못을 덮이기 위해서 나한테 뭔가 이렇게 덮어 씌울 때는 싸워야 돼요. 자, 그런 게 있어요. 사람이 이렇게 툭툭 건드려봐. 근데 내가 그걸 참잖아? 그러면 그 다음에는 이렇게 더 세게 건드려. 그것도 참잖아? 그럼 그 다음에는 싸대기가 날라와. 막 학폭 이슈 같은 것도 심하잖아요, 요즘. 근데 대부분의 우리도 어린 시절이 있었고 어린 시절에도 그런 경우들이 있었을 텐데, 대부분 이렇게 처음부터 와갖고 싸대기를 때리지 않아. 툭 건드려보고 반응이 없어. 그러면은 점점 강도가 세진단 말이에요. 회사도 똑같아요. 나이를 먹고 이 껍데기가 변함에 따라서 자기의 본성을 숨길 뿐이지, 그러는 사람들은 나이를 먹어서도 그럽니다. 그래갖고 그런 사람들을 그냥 괜히 분란을 일으키고 싶지 않거나 싸움을 피하려고 하거나 그런 의도로 그 사람들한테 당해주면 안 돼요. 내가 잘못을 한 게 아니야. 그러면은 싸워야 돼. 기본적으로. 그 사람이 잘못을 한 거는 네가 잘못을 한 거다 강하게 이야기를 하고, 관계가 틀어져도 상관이 없어요. 그런 사람들이랑은. 그런 사람들은 내가 아무리 관계를 좋게 하려고 해봤자 그 사람들이 날 싫어하기 때문에 관계가 좋아질 수가 없습니다. 굳이 당해줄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 물론 그렇게 행동을 하면 주변의 평판은 싸가지 없다라는 소리를 들을 수도 있어요. 근데 우리가 회사에는 일을 하고 돈을 벌러 왔지 친목질을 하고 온 게 아니잖아요. 적어도 명확하게 당연히 내가 잘못했는데 내가 그렇게 언성을 높이고 사람들과 싸우면 그냥 개새끼인 거고, 적어도 내가 잘못을 하지 않은 거에 대해서 문제가 됐을 때는 내가 발언을 해서 나의 잘못이 아닌 부분은 방어를 해야 된다. 그러다 보면은 사람들이 나를 함부로 하지 못하고 또 저렇게 나한테 함부로 하는 사람들도 좀 더 조심을 하게 되는 경우들이 분명히 생깁니다. 그리고 아까 저는 두 가지의 목적을 가지고 이직을 했다 그랬잖아요. 이직을 할 때 목적을 명확하게 하잖아요. 그러면은 내 목표를 위해서 다른 어려움들은 조금 상쇄가 된다고 해야 되나? 조금 버틸 수 있는 힘이 생겨. 예를 들어서 나는 더 많은 돈을 받기 위해서 이직을 했어요. 여기서 더 많은 돈을 줘. 그럼 내가 이 돈을 계속 받기 위해서 누군가가 날 힘들게 해도 이 사람들을 조금 더 버틸 수 있게 돼. 더 싸울 수도 있고, 이 돈을 위해서 싸울 수도 있고, 이 사람들이 뭐라고 해도 조금 더 버틸 수 있고, 아니면 업무량이 좀 더 많아졌어. 하지만 이 돈을 받기 위해서 이 정도 업무량은 할 수 있어. 라는 그런 생각으로 이 족같음이 조금 감소가 되거든요. 그래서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직을 하고 나서의 그 회사가 족같을지 안 족같을지는 몰라요. 이직을 해봐야 알아. 예를 들어 삼성 다니는 사람들 중에서는 회사 족같다고 하는 사람 없을까요? 분명히 있을 겁니다. 거의 대부분은 다 회사를 다니면서 족같다고 할 거예요. 그러니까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다 사람 때문에 이직을 하는 거는 절대 반대를 드립니다. 사람이 힘들어서 이직을 하는 경우에는 분명히 이직을 하는 회사에서도 사람이 힘들 거예요. 내가 뭐 때문에 이직을 할 건지를 정확하게 결정을 하는 게 우선인 것 같아요. 직군의 변경이면 직군의 변경, 아니면은 연봉이면 연봉, 이렇게 명확하게 이직을 하는 목표를 설정을 하시고 그렇게 원하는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 회사로 이직을 하시면은 그 다음에 그런 족같음들은 기존보다는 조금 이 목표를 위해서 감소가 되고, 그리고 이 목표를 위해서, 목적을 위해서 이 사람들과 뭔가 싸우거나 아니면은 더 많은 연봉을 위해서 더 많은 일을 하려고 한다거나 하는 그렇게 될 수도 있으니까는 먼저 목표 설정을 정확하게 하시고 그 다음에 그 목표를 달성을 하기 위해서의 그런 방안들을 찾아 나가시는 게 회사의 족같음을 해소할 수 있는 방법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말을 하지만 저도 다니고 있는 이 회사에 매일같이 족같음을 느낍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아직 구독을 누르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